야권이 거국 중립내각 구성의 문턱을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대통령 2선 후퇴와 특검, 국정조사에 이어서 대통령 탈당까지. 자, 요구 조건이 하루가 다르게 자꾸만 늘어납니다. 골대를 계속 옮긴다, 이런 비판도 적지 않은데 장외집회로 혼란을 부추기는 인상을 줘선 안 된다는 목소리가 야당 내에서도 나옵니다. 박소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총리 추천을 다시 거부하기로 했습니다.
대통령이 제안한 총리 인선에 대한 논의는 일고의 가치도 없다.
총리 추천 문제에 대해서는 일고의 가치도 없다.
두 야당은 대통령이 국정에서 손 떼고 물러나지 않으면 거국중립내각 구성은 없다고 했습니다. 애초에는 특검과 국정조사, 김병준 총리 지명 철회 등을 요구했지만 지금은 영수회담도 거부한 채 대통령 탈당과 완전한 이선 후퇴 등 요구 조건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야당 내부에서도 지도부가 계속 골대를 바꾸면서 국정 공백 사태 해결은 외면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국민의당 박주선 의원은 대화 자체를 거부하는 건 국민적 동의를 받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김영환 사무총장은 장외투쟁 참여에 반대하며 사퇴했습니다. 민주당 변재일 의원도 국민들은 야권이 애매한 요구만 내놓고 답변이 오면 또 튕기는 것처럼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상호 원내대표는 책임 있는 수권정당의 모습을 보여주자고 했습니다. 내부 반발 때문에 민주당은 모레 장외 집회에 어떻게 참여할지도 못 정했습니다.
촛불 집회에 지도부가 어떻게 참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더 논의를 거쳐서.
TV조선 박소영입니다.